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나이 40 중반인 중학생 아들내미 둘 키우고 있는 경기도 사는 여자입니다. 현재는 일을 관두고 전업주부이지만 20대 초반부터 20년간 열심히 회사 다니며 살았습니다. 지금 사는 집은 30평대 아파트이고 대출이 조금 껴있지만 내 집, 내 차 끌고 다니며 비교적 안정적으로 살고 있네요. 남편과도 결혼 초반엔 참 많이 싸우고 이혼 위기도 여러 번 있었지만 지금은 같이 낚시 다니고 등산 다니며 나름 재밌게 살고 있는 중년의 부부예요. 많은 분들이 겪어보셨겠지만 저 역시 고부 갈등으로 스트레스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 시어머니가 보통이 아니거든요. 그런 시어머니와 젊은 시절부터 합가할 뻔했었는데 결국 제가 승리했답니다. 시부모님 두 분 중 한 분이 돌아가셔서 남은 분을 모셔야 한다면 시아버지는 기꺼이 모실 수 있지만 시어머니는 전 절대 못 모셔요. 시누이와도 그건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신우도 저한테 모시라 이야기 안 한다고 했고요. 어쩌다 이렇게까지 되었을까요? 남에게 미처 이야기 못한 사연이 있습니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어 있었던 일입니다. 지금 중학생인 제 첫아이가 이제 막 어린이집 다니며 한창 코 올릴 시기였으니 지금으로부터 10년도 더 된 이야기네요. 제 남편은 위로 누나가 있어요. 형님은 일찌감치 결혼해 제가 남편과 결혼할 당시 이미 초등학생 시조카가 있었어요. 시부모님은 작은 도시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입니다. 이따금씩 서울에 올라와 도매 잔뜩 떼가시고요. 저랑 남편이랑 연애할 적에 둘 다 서울에 살고 있었기에 저도 결혼 전부터 이미 시부모님과 식사를 두어 번 한 적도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지금의 시어머니가 저에게 나중에 결혼하면 남편한테 어떻게 할 거냐고 물으셔서 당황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러면서 본인은 나중에 결혼하면 꼭 아들이랑 살 거라고 말씀하시길래 제가 식겁했었는데 남편이 더 길길이 날뛰면서 아들 의견은 생각 안 하느냐, 나는 엄마랑 살기 싫다, 어쩌고 저쩌고 오버하면서 농담했었고 시어머니는 그게 장난인 줄 알면서도 기분 나쁘다 하셨어요. 그게 힌트였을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그냥 농담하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신혼 때부터 시어머니가 자꾸 은연중에 저를 떠보셨어요. 너 나중에 네 친정 부모님 편찮으시면 어떻게 할 거니?
네? 아, 글쎄요. 아직 생각해 본 적은 없지만 제 남동생이랑 번갈아 가면서 잘 보살펴 드려야죠. 사돈 총각은 결혼할 생각이 있긴 한 거지? 요즘 젊은 사람들 말 맞다나 비혼주의자 뭐 그런 건 아니지? 네, 지금 사귀고 있는 여자친구도 있어요. 그럼 다행이네. 며느리가 시부모를 모셔야지. 결혼해 출가한 딸이 친정 부모님 자꾸 들여다보고 그러면 남 보기에 안 좋아. 네? 요즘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나요, 어머님? 아들, 딸 구별 않고 다 귀하게 키우셨는데요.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자 시어머니는 제가 요즘 젊은 여자들의 안 좋은 점을 배웠다면서 따박따박 말대꾸하는 건 보기 안 좋다고 하시더군요. 시어머니는 그 정도로 고리타분한 분이셨어요. 결혼할 때는 이 정도까지인 줄은 몰랐는데 시골리고 제가 진짜 며느리가 되니 어머님도 뭔가 말씀에 거침이 없으시더라고요. 제가 시골리고 긴장이 풀려서 한 달 만에 2kg 정도 쪘더니 어머님이 대번에 알아보시고 너 그렇게 벌써부터 살이 쪄서 어떻게 하니? 나중에 애 낳고 퍼져 있으면 안 좋아. 우리 아들 체면도 생각해야지. 그리고 네 남편 바람날 건 생각 안 하니? 라며 막말을 하시더라고요. 신혼 극초반에 시어머니한테 그런 이야기 들으니 엄청 서럽고 기분 나쁘더라고요. 제가 뭐라 할 새도 없이 남편이 옆에서 듣고 내가 왜 바람을 피워? 그리고 살이 좀 찔 수도 있지. 웨딩드레스에 맞춘다고 다이어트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뭐라 그러지 좀 마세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벙찐 얼굴로 어머, 결혼했다고 지 와이프 편드는 것 좀 봐. 이래서 아들 키우면 다 소용이 없다니까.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걸로 끝인 줄 알았는데 그날 저희 부부 신혼집에 왔더니 밤에 어머님이 잔뜩 취하신 목소리로 저에게 전화해서는 울고불고 난리셨습니다. 아들 빼앗아 갔다면서요. 얼마나 어이없던지요. 그래서 저도 너무 짜증이 나서 울었고 남편은 중간에서 어쩔 줄 몰라 하며 저 달래랴 시어머니한테 뭐라고 하랴 고생이더군요. 어머님이 딸보다 아들을 더 좋아하시는 분인 건 알고 있었지만 막상 결혼하고 나니 제 현실이 되더군요. 그렇게 어머님은 아들이 결혼하고 나서 더 집착하셨고 아들에 대한 서운함을 저에게 푸셨습니다. 자연스레 안부전화 때문에 혼날 일도 많아졌고 명절 때 친정 가는 순서로 엄청 예민하게 구셨어요. 저희 친정집은 차로 20분 거리, 시댁은 차로 1시간 반 거리인데 어머님이 친정은 평소에 자주 보는 사이이니 명절에는 무조건 3박 이상 시댁에 머물라 하시더군요.
그 말에 시아버지께서 더 역정을 내면서 아무리 며느리라도 그건 내가 불편해. 하루 자고 가면 됐지. 뭘 세 박이나 하라는 거야? 라고 하시더군요. 남편도 본인은 처댁에 자주 가지도 않는다면서 명절에 본인 집만 간다고 하면 주변에서 본인한테 돌 던질 거라고 받아치더군요. 그리고 제가 첫애 낳았을 때는 더 심했습니다. 산후조리를 시댁이 아닌 친정에서 한다고 어머님이 서운하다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며 오셨어요. 손자 빼앗겼다고요. 아니, 산후조리는 말 그대로 출산한 산모가 쉬는 건데 제가 어떻게 시댁에서 불편하게 산후조리를 합니까? 그것도 집 대출금 때문에 산후조리원 비용 아낀다고 병원에서 바로 퇴원해 친정으로 가는 건데 저희 속사정은 모른 척하시고 그저 손자가 안 사돈 품에 안기는 걸 질투하셨어요. 출산했으니 병원 오시라 하는데도 안 오신 건 시어머니인데요. 저희가 갓 태어난 애를 꽁꽁 싸매고 고속도로 달려오길 바라셨나 봅니다. 그때 저희 부부에게 너무 실망했다면서 애 돌 때까지 저희 안 보셨어요. 돌잔치 한다니까 그제야 못 이기는 척 오셨는데 정말 이산가족 상봉하는 줄 알았네요. 제 아이 꼭 껴안고 어찌나 펑펑 우시던지요. 모든 사람들 다 벙쪄서는 저더러 너희 시어머니 왜 저러셔? 물었는데 창피해서 대답을 못했네요. 그런 일들이 있으니 저도 시어머니한테 정이 있는 대로 다 떨어질 수밖에요. 공경을 해야 하는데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시댁 갈 때도 우거지 죽상으로 가게 되고 안부 전화도 자주 안 하게 됐어요. 그래도 한 달에 두어 번은 꼬박꼬박 했습니다. 어머님은 그걸로도 욕하셨지요. 돈 번다고 유세 떨면서 바쁜 척하는 며느리라고요. 저도 맞벌이 하면서 늦은 퇴근하는 남편 대신에 아들 둘 케어하고 집안일하고 같이 대출 갚아가면서 정말 코피 터지도록 힘들게 살았었는데 어머님은 그런 제가 그냥 항상 못마땅하셨나 봐요. 전화를 해도 욕을 하시고 안 해도 욕을 하시니 누가 전화하고 싶겠습니까? 그래서 나중엔 그냥 안 하겠다고 하니 어머님이 울고불고 시누이한테 전화해 다 일렀더라고요. 시누가 자초지종 묻고자 저에게 전화하셨길래 저도 답답해 그간 쌓인 일들 다 이야기하니 본인 엄마가 잘못했다 인정하시더군요. 그래도 시누가 제 편 들어주어 다행이었습니다. 시누도 본인 엄마한테 차별받고 자라 마음에 응어리가 진분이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걸 다 공감하며 들어주신 형님이었습니다. 형님이 제 마음 읽어주지 않으셨더라면 더 힘들었을지도 몰라요.
남편도 나름대로 제 편을 들어준다고는 했지만 고부 갈등이 1, 2년에서 끝나지 않고 몇 년이나 반복되니 나중엔 좀 지치는 기색이 보이거든요. 애 둘 낳고 난 이후에는 제가 날개 잃은 선녀라고 생각하는지 그냥 엄마 비위 대충 맞추어주면 서로 편하지 않겠냐 하더군요. 전화 한두 번 더 하고 얼굴 보면 콧소리 한 번 내며 저드리면 다 해결될 일을 제가 부득부득 자존심 세워서 갈등이 점점 더 커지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부부싸움을 엄청 크게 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도 남편이 바로 잘못 뉘우치고 미안하다 사과해서 넘어가긴 했지만 저는 그것도 큰 상처이자 앙금이었어요. 그러다 시어머니께서 점점 합가라는 단어를 자주 내뱉기 시작하시며 저도 스트레스가 더 많아졌습니다. 작은 아이까지 초등생 되었을 무렵 이제 아이들 다 크니 손도 덜 가고 저도 예전보다 집안일과 육아에서 덜 매이게 되니 참 좋더라고요. 애들이 좀 더 크니 남편도 데리고 다니기 좋다며 주말에 아들들만 데리고 캠핑 가고 그랬어요. 저는 몇 년 동안 먹고 사느라 바빠 못 만났던 친구들을 그제야 만나기 시작했고 제 생활에는 사치였던 독서도 다시 시작하며 드디어 주말에 제 생활을 누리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가 그걸 알고 나서 굉장히 배가 아프셨던 모양입니다. 어느 날 주말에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는데 마침 저는 그때 친구들을 만나 서울 모 카페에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있을 때였어요. 평소 어머님 성격에 제가 사실대로 이야기하면 또 뭐라 뭐라 잔소리 하실 게 뻔했기 때문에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냥 잠깐 볼일 보러 밖에 나와 있다고요. 그런데 저랑 전화 끊고 바로 애들 아빠한테 전화를 하셨다가 사실을 알게 되셨나 보더라고요. 제가 거짓말했다고 노발대발하면서 화를 엄청 내셨어요. 네, 물론 거짓말한 건 제가 너무 잘못한 일이죠. 그치만 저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며느리가 주말에 노닥거리는 동안 당신 아들만 애들 데리고 힘들게 시간 보내고 있을 거라 생각하실 테니까요. 그치만 저도 나름대로 몇 년 동안 밤낮으로 애들 케어하랴, 일하랴 너무 힘들었으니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주말에 제 시간 가질 자격 충분하다 생각이 됩니다. 남편이 먼저 배려해주기도 했고요. 그치만 사실대로 이야기하면 어머님이 노하실 테니 거짓말 할 수밖에 없었어요. 사정 모르는 시어머니는 그저 제가 거짓말한 것에 초점을 잡고 저에게 되먹지 못한 며느리, 남편 잡는 마누라 어쩌고 저쩌고 하며 막말을 하셨습니다. 그때부터였어요. 합가하자 하시더군요.
이제 두 분 나이도 드셨고 하니 가게 접고 경기도 올라와 저희랑 사시겠다는 겁니다. 저는 기함하며 싫다고 했지요. 이제야 애들 손 별로 안 가 덜 힘들어졌고 두 분 다 정정하신데 어찌 모실 이유가 있느냐. 솔직히 말해 너무 불편하고 힘들 것 같다고 죄송하지만 합가는 못하겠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도 얼굴 볼 때마다 그리고 전화통화 할 때마다 아직도 합가 준비 안 했냐? 반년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방 하나 내놓거라. 라고 하셨어요. 남편도 기겁하며 합가하기 싫다고 했고 아버님조차 왜 본인 의견은 안 듣고 혼자 그걸 결정하냐며 화를 내셨지만 어머님은 쟤네는 우리가 없으면 제대로 가정이 안 돌아가. 나는 며느리가 팽팽 노는 꼴 절대 못 봐. 라고 하셨어요. 그때마다 저는 억울하다며 제가 무슨 편하게 팽팽 논다고 그러세요. 한 달에 한두 번 친구 만난 게 그렇게 잘못한 일이에요? 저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그 정도도 못하나요? 라고 대들어도 귓등으로도 안 들으시더군요. 그렇게 합가 타령이 3년 정도 되었을까? 한동안 안 싸웠는데 다시 남편이랑 심각하게 다투게 되더군요. 물론 남편도 합가할 생각은 없었지만 제가 너무 힘들어하니 본인도 지쳐했어요. 저희끼리 이혼 이야기도 몇 번 나오게 되니 전화통화로 어머님이 잘됐다 하시며 그래, 시부모 안 모시는 년 필요 없다. 이혼해라. 너 같은 며느리 그동안 마음에 안 들어서 혼났는데 너 하나 사라지면 나도 좋다. 라고 하시더군요. 그 말 듣자마자 저는 눈이 돌아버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저 하나 사라진다고요? 왜 저 하나 사라져요? 어머님 손자들도 같이 사라지죠. 이렇게 재고 저렇게 재도 유책 사유가 저한테는 없는데 당연히 양육권 제가 가져오죠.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니 어머님이 입에 거품을 물면서 어떻게 당신의 소중한 손자들을 빼앗아가냐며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까지 찾아오시더군요. 남편은 집에 없었고 애들만 있었는데 그 앞에서 저에게 손까지 올리려 하시며 이혼하라고 난리셨습니다. 제가 결혼 10년 넘게 어머님 막말을 참아드렸지만 때리려는 것까진 참을 리가 없죠. 네, 이혼하겠습니다. 어머님 아들 돌려드릴게요. 제가 차분히 이야기하니 어머님이 움찔하시더니 그래도 자존심이 있어 그런지 할 거면 당장 하라 하시더군요.
저는 바로 서재에 들어가 컴퓨터를 켜고 이혼 서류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작성한 뒤 어머님 보는 앞에서 도장을 쾅 찍었어요. 보셨어요? 저는 찍었고 애들 아빠만 찍으면 돼요. 이대로 협의하면 3개월 안에 이혼되는 거고 협조 안 해주면 소송 가는 거예요. 저는 절대로 고분고분하게 헤어지지 않을 겁니다. 양육권, 양육비, 위자료 전부 최대치로 받아낼 거예요. 그렇게 소리를 지르니 어머님 안색이 파리해지시더군요. 그동안 말대꾸는 했어도 이렇게 소리 지른 적은 없었거든요. 저도 같이 언성 높이며 어머님 얼굴에 서류를 갖다 대니 엄청 당황하시고는 말을 더듬으시더라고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울고불고 하는 애들 달래서 짐을 쌌고 남편한테 네 엄마 때문에 이혼한다 한마디 문자 남기고 바로 친정으로 갔습니다. 문을 열자 어머님이 제 큰아들부터 잡으며 나랑 살자. 네 엄마 얼마나 나쁜 사람인데! 라고 하시더군요. 그러자 큰아들이 할머니 손을 뿌리치며 할머니가 더 나빠요. 우리 엄마가 왜 나빠요? 왜 불쌍한 우리 엄마 때리려고 하고 소리 지르고 그래요? 할머니 다신 보기 싫어요. 라고 소리치며 둘째랑 같이 울더군요. 그 말에 어머님이 폭풍 같은 눈물을 흘리며 가지 말라고 엉엉 우시는데 그대로 문 닫고 나왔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이 허해진 얼굴로 친정에 와서 저랑 제 부모님 앞에서 무릎 꿇고 빌었습니다. 다신 그런 일 없게 하겠다며 제발 돌아오라고 했지만 저는 그대로 이혼 진행할 테니 도장 찍어 제출하라고 했어요. 남편이 정말 뒤로 넘어갈 듯이 울더군요. 그런 모습은 처음 봤어요. 저희 부모님도 이럴 거면 이혼하라 하시며 뒷모습을 보이셨고 저는 당신 사과 필요 없고 시어머니의 진정성 있는 사과가 필요하다. 그리고 앞으로 내가 당신 엄마 안 마주치게 하겠다는 각서를 갖고 오라고 했습니다. 남편이 바로 시댁 가서 어머님이랑 한바탕 했나 보더라고요. 후에 듣기로는 남편이 시댁 거실에서 뒤집어지게 울면서 엄마 때문에 이혼한다. 내 인생 망했다. 다 포기하고 죽어버릴 거다. 라고 했다더군요. 그 말에 어머님도 피를 토할 듯 우셨다고 하고요. 저한테 막말한 것 그제야 엄청 후회하셨겠지요. 그렇게 일주일 뒤에 제가 애들 데리고 집에 가니 어머님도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어머님은 저 보자마자 대뜸 우시며 자기가 잘못했다고 하시더군요. 이제 전화도 않고 찾아오지도 않을 테니 아들이랑 이혼만은 말아달라고 통곡하시는데 다 늙은 노인이 펑펑 우는 것 보는 것도 마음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알겠으니 돌아가시라 했고 남편과도 이야기한 뒤 다시 살기로 했네요.
그렇게 한바탕 피바람이 불고 난 이후에야 저에게 평화가 찾아왔네요. 저는 그 이후로 어머님과 단 한 번의 통화도 하지 않았고 몇 번의 경조사와 몇 번의 명절이 있었지만 찾아가지 않았어요. 애들도 할머니를 거부해 친가 가기 싫다고 해서 아버님만 저희 집 와서 애들 보고 내려가고 그러셨네요. 그렇게 산 지 지금 몇 년이 흘렀고 남편도 본인 어머니에게 실망하여 냉랭하게 구네요. 집집마다 사정이 있고 고부 갈등 없는 집이 드물다지만 저희 집은 이러했네요. 고부간에 잘 지내는 집도 많은데 그런 모습 보면 참 부러워요. 제가 많이 모자랐던 걸까요? 살살거리며 저드릴 수도 있었겠지만 그러고 싶지가 않았네요. 저도 저희 부모님께 귀한 딸이라서요. 누군가는 그래요. 저도 언젠가는 시어머니가 될 텐데 너무 그러지 말라고요. 글쎄요. 저는 시어머니가 된다면 절대로 제 어머님처럼 되지는 않을 겁니다. 다짐하고 또 다짐하며 살아요.